자, 안녕하세요. 가까운 나라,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TV 아나키스트입니다. 오늘은 엔에스엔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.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 제 100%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엔에스엔 굉장히 좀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생소하죠. 네, 생소하고 이 종목이 올해 2월 달에 최저점을 찍습니다. 850원 동정주까지 떨어졌다가 갑자기 쭉 올라요. 2540원까지 약 350%의 상승률을 보이면서 약 한 달 반 만에 이렇게 최고점을 찍고 지금은 내려오고 있어요. 지금은 내려오고 있고 지금 오늘은 12.88%의 상승이 나왔습니다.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고요. 윗꼬리 좀 달았죠. 그리고 이 종목을 좀 길게 해서 보자 그러면 굉장히 급등락이 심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2019년부터 이렇게 보자 그러면 막 올라가고는 떨어질 때는 막 미친 듯이 떨어지죠. 5,000원짜리가 한 달 반 만에 1,120원이 됐어. 와, 여기서는 그냥 폭포야, 폭포. 그리고서는 또 올라, 막 올라. 올랐다 내렸다 이러다가 또 떨어지죠. 근데 떨어질 때 자리가 최저점을 보면 여기 근처라는 거예요. 여기 근처. 얘도 지금도 그렇고 여기 근처, 여기 근처. 비슷한 가격대에 지진을 항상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. 그 말은 즉슨 지금은 바닥을 찍고 상승을 했다. 반등을 줬다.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다시금 급등이 막 나온다 라고 하기에는 매물대가 너무 많아. 너무 많고 너무 두꺼워요. 그래서 오늘 윗꼬리에 좀 단 것 같아요. 이 매물대 지금 길쭉하게 뻗어 있는 이 초록색의 매물대가 가장 길죠. 이거는 작년까지 이렇게 봐도 두텁고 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여기까지 지금 여기에 물린 가격대 1,500원에서 한 1,200원 사이에 매물대가 굉장히 두터워요. 뚫기에는 거래량이 너무 적게 나왔어. 네. 뚫기에는 한 이 정도 거래량 나와줘야죠. 1,500만 주 이상. 근데 오늘 500만 주밖에 안 나왔어요. 그러면 돌파하기가 좀 어렵다. 아니면 시간이 좀 걸린다. 돌파한더라도. 그렇기 때문에 대응할 때는 이런 종목은 저는 시간이 다니까 한번 볼게요. 조금 오르는데 13,000주. 그리고 기타에서 좀 팔고 있어요. 프로그램은 들어오고 외국인도 들어오는데 외국인은 단타예요. 거의 저기 보시면 이렇게 팔았다가 10만 주 들어왔다가 또 팔고 들어왔다가 팔고 들어왔다 팔고 오늘 샀어요. 그럼 파는 날이 오겠죠. 파는 날은 어떤 날? 상승하는 날. 그러니까 한 번의 상승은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. 그때 같이 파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은 한 1450원 정도 올라가면 수익 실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렇게 해서 계단식으로 찔끔찔끔씩 올라가서 1800원 정도까지는 만들 수 있다고 보여져요. 하지만 시간은 꽤 걸릴 것 같다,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손절가는 1200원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요. 엔에스엔 살펴드렸고요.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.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.